그래서 조건은 씨에프디 유동 해석 조건은 어, <clears throat> 유입 쪽에 초당 일 미터가 들어갔을 때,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 미터를 그냥 저속이라고 보는 거고, 예, 초당 오 미터가 들어갔을 때 얘는 이제 고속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
저속. 고속.
네. 예, 예, 예.
거예요. 그랬을 때 이제 그 기존 거 왼쪽 게 그 기존 제품, 오른쪽 게 이제 신규 제품.
기존 제품이요? 네. 네.
그럼
네.
요거, 요, 요걸 이야기하는 거죠.
여기서 와류, 여기서 이제 보여주는 게 와류하고 속도로 보여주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저쪽 이제 그 바닥 쪽에 똑같은 초당 일 미터의 속도로 들어갔을 때 그 실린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여기 표시되는 거예요.
예.
표시됐을 때 얘는 거의 속도도 저속에서 변화가 없고, 그 다음에 약간의 그 끝쪽으로만
예.
예.
미세하게 이제 증폭되는 속도가 이제 증가하는 현상이 나오는 거고, 어, 신규
예.
빨간 게 그 표시네, 영역은.
빨간 게 올라가는 속도가 올라갔을 때 표현을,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.
음, 그쪽의 속도가 이제 빠르다는 거죠.
예. 예, 그러면은 이제 새로 만든 제품은 저속에서 이렇게 그 외곽 쪽으로다가 와류가 많이 치니까 속도가 빨라, 빨라지는.
음. 네.
고르게 빨라지네, 고르게.
예. 그러니까 더, 어, 그, 그 연료를, 연료를 더 와류를, 와류를 형성시켜주면서, 시켜주면서
혼합을 잘 시켜준다는 거예요.
연료를 분산시켜, 예.
그 분산, 어, 연료를 골고루 이렇게 분산시켜서
음.
음,
실린더 안으로 들어가는 걸 표현을 해주는 거죠.
예.
음, 고속으로.
예, 요건 저속이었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고속이었을 때는 고속으로 이제 악셀을 밟았을 때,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조금 효과는 증가가 됐잖아요.
음.
그죠? 그렇죠.
예, 그러네.
얘는 그 빨간 영역이 더, 예, 안쪽으로 이제 그 더 잡아 당겨 버리니까.
더 커지네, 안쪽으로. 예.
여기 이제 그, 요 제품, 정방향으로만 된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,
그러면 고속으로 갔을 때 연비의 증감이 좀 더 뛰어나겠네.
그쵸. 그러니까, 예, 얘보, 얘보다는 지금 그냥, 요것은 이 씨에프디 해석에서는 이거 해석하는 사람이 자기 의견을 첨부를 하면 안 돼요.
예.
그냥 보여주는 대로만.
이렇다. 예.
예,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첨부한다는 자체는 추상적인 거거든요.
이 상태다.
그렇죠.
증명이 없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
예, 예.
이건 자료가 있는 거고.
그냥 그 자체에 똑같은 공식을 넣어서 해석을 해버린 거기 때문에 얘는 사람이, 제가 그래서 여기서
예. 그렇죠, 예.
해석할 필요가 없는 거죠.
표현을 나온 대로 그냥 해석, 표현을 해준 거예요.
네, 그렇죠.
한 말씀 더 여쭤보면요, 고모님.
예.
이게 한 말씀, 무슨 프로그램이라고 해야죠? 어디 프로그램이죠? 어느 나라 거?
여기 씨에프디 유, 유, 유동 해석이라고 해가지고
씨에프디? 예. 예, 예.
프로그램 자체는 미국 그
미국 거예요. 미국 솔리드웍스.
미국 거.
예.
소프트웨어는 원천 그,
예.
원천은 솔리드웍스라는 그 회사, 미국의.
예,
아, 그 프로그램 갖고 저희가 한 거죠.
그 회사에서 저작권이나 개발에 관한 그 권한이 다
예, 예. 음.
이거는, 예, 그렇죠.
있는 거죠.
걔네들이 이거에 대해서 증명을 해냈기 때문에 이 제품이, 이, 이 소프트웨어가 전 세계적으로 팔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
그렇죠.
음,
이것이 증명이 안 됐으면 팔 수도 없고 또 특허 사무실에서 받아주지도 않아요.
팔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죠.
음,
이걸 해석한 자료는.
예.
근데 이게 다 특허 사무실에서 통하고 그 특허청에서도 이 자료를
음.
요청을 하는,
인정을, 인정을 하는 건 뭐냐면은 이 소프트웨어가 신빙성이 있다 해가지고 다, 예.
예. 검증된 거라는 거지, 말하자면.
예, 검증된 자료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고문님, 그 이제 저, 저쪽 부분을 동영상으로 한 것이 있으시죠?
아니, 세 가지를 다 제가 설명을 할게요, 먼저.
예, 세 가지. 지금도 한 가지 한 거예요?
예.
예. 한 가지 한 거, 여기까지 하고.